사랑과 낭만이 모여 바다의 별이 되고 별들의 속삭임과 바다의 노래가 온 누리에 넘쳐 흘러 바다가 전해준 노래에 우리는 벅차오르는 가슴에 새 희망을 담아 바다로 달려갑니다. 4차 산업시대의 진정한 블루오션 바다. 우리는 바다 위에서 미래를 꿈꿉니다. 인성이 바른 전문 해양인 육성, 여수해양과학고등학교. 청년 실업 40만. 우리의 미래는 늘 두렵기만 합니다. 결정의 시기엔 늘 불안하며 초조합니다. 하지만 가슴이 들려주는 작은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보세요. 진정 내가 가고 싶은 그 길을 가슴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청춘들이여, 바다를 가슴에 품고 바람을 느끼며 햇살과 같은 열정으로 꿈을 향해 나아갑시다. 이제 우리는 저 푸른 바다와 함께합니다. 여기 푸른 바다와 함께 꿈을 키우는 곳, 바다의 노래에 귀 기울이는 그곳. 바로 여기는 여수해양과학고등학교입니다. 여수해양과학고등학교는 풍부한 해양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충무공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세계 속의 도시 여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해양 레저 관광 그리고 해양 산업이 늘 함께하고 있고 국가 산업단지가 있는 바로 그곳입니다. 꿈의 시작점, 처음 내딛는 발자국의 설레임이 가득한 곳입니다. 4차 산업시대에 다가올 많은 일들, 여수해양고등학교 학교의 교사들의 빛나는 열정이 나침반이 되고 젊은이들의 꿈이 커다란 배가 되어 충무공의 정신이 순풍을 불러 이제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고 보존하며 발전시키려 합니다. 이제 두렵기만 한 미래는 없습니다. 함께하는 이들이 있어 아름다우며 함께 가는 벗이 있어 행복합니다. 여수해양과학고등학교는 바다가 들려주는 새로운 변화와 혁신의 노래에 귀 기울여 2018학년도 전국 최초 해양 레저 관광과를 신설하였습니다. 이 새롭게 신설된 과는 이제 변화와 혁신의 시대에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해양 레저의 폭발적 수요 증가와 미래 해양산업 발전을 위해 차별화된 교육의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양 레저 관광과는 잠수기능사, 레저기구 조정면허, 수상 인명구조사, 요트 운항관리사, 레저 선박 운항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며 마리나 전문가, 해양 레저 지도사, 레저 선박 운항사가 되어 지역 및 산업체 요구에 부응하는 참된 전문 인력이 꿈을 다집니다. 바다의 꿈을 실현하는 대한민국 최초 신설의 꿈의 학과입니다. 여수해양고등학교는 현재 현장 체험학습 위주의 교육 환경을 더욱 개선하기 위해 구조 수영장 완비로 잠수 기능 실습과 해양 안전체험을 실시할 수 있고 요트, 선박 등 전 분야 실제 실습이 가능하게 학교 앞 바다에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숙사를 최신식으로 리모델링하여 여학생 전원 기숙사 생활 가능합니다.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도전하는 젊음, 성공의 열쇠는 여수해양과학고에서 바다의 해양산업의 꿈을 펼치는 자영수산과, 선박, 양식, 해양 레저 등 해양산업 분야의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는 자영수산과는 미래 대한민국 해양산업을 책임질 인재를 양성합니다. 자영수산과의 해양산업기술 분야는 각종 해양산업 관련 특수 자격증을 취득하여 수산직 공무원, 해양경찰, 해양레저산업 잠수 관련 업체, 선박 운용업체, 냉동 가공업체 등에서 바다를 향해 다가갑니다. 또한 해양생명과학 분야는 수산조리 분야의 전문 기술인 및 수산기능인을 육성하는 분야로 국립수산과학원 수산직 공무원, 수산물 유통 및 가공업, 양식장 기술관리직, 아쿠아리스크 등 해양생명과학 분야에 도전하는 전문 인력으로서의 꿈의 날개를 펼치게 됩니다. 여수해양고등학교는 동아리 전시 및 체험마당 행사를 통해 동아리 특색에 맞게 체험활동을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기획력을 증진시키고 자신감과 자존감을 배양시킵니다. 중학생들과의 선후배 친선 교류로 중학생들이 미리 학교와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 학부모님과 담당 교사의 교류를 통해 전문성을 신장시킵니다. 삼면이 바다인 한반도. 이제 여기에 미래의 바다를 책임질 주역들이 있습니다. 같이 하는 학우들과 선의의 경쟁하며 서로를 끌어주고 밀어주며 우정을 나눕니다. 서로 가는 길은 달라도 우리는 하나입니다. 저 바다의 노랫소리에 같은 꿈을 꾸는 별들입니다.
서로 묶여 태풍에도 끄떡없는 저 배들처럼 우리의 우정은 서로를 연결하는 밧줄이 되어 분야는 달라도 단결하며 앞으로의 미래에 당당히 맞서겠습니다. 여기 여수에 바다의 꿈을 품은 참된 인재들이 있습니다. 바다를 가슴에 품고 바람을 느끼며 햇살과 같은 열정으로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곳. 우리의 미래가 바다의 물새처럼 날개를 펼치는 곳. 그곳은 바로 여수 해양과학고등학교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